근로기준법에 관한 문제입니다. 계약서를 보게 되면은 13년 1월부터 12월까지로 하루 8시간씩 일하는 내용인데요. 월급은 매월 15일에 현금으로 받기로 돼 있고, 그런데 이 4번, 5번이 이상한데 혼인하면 퇴직하고 노조에는 가입할 수 없다. 이런 이상한 조항이 있네요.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면요. 기역의 근로시간은 휴게시간을 포함한다. 여기서 8시간 근로한다는 거는 이 하루에 8시간 일하는 시간이 있다는 거고, 지금 이 8시간 중에 1시간을 쉴 거다. 이 내용은 여기에는 지금 써있지 않죠. 니은을 볼게요. 근로계약의 중요 부분이므로 반드시 명시해야 된다. 월급에 관한 내용은 중요한 내용이에요. 그래서 명시해야 되는 건 맞죠. 그 다음에 디귿에 근거하여 을이 해고된다면 노동위원회에 구제 신청을 하거나 소송을 제기할 수 있다. 맞아요. 노동자의 권리죠. 디귿은 혼인 즉시 퇴직한다는 부당한 조항이기 때문에 이 부당한 조항에 의해 해고되면 부당해고에 해당하죠. 부당해고당한 경우에는 노동위원회나 법원에서 구제받을 수 있어요. 리을을 볼게요. 노조에 가입하여 활동한 경우 리을을 이유로 불이익을 주는 것은 부당 노동행위에 해당한다. 그렇죠. 노조활동, 파업 이런 걸로 인해서 불이익을 받을 때 우리는 부당 노동행위라는 표현을 쓸 수가 있어요. 맞아요. 그래서 옳은 설명만을 고르면 니은, 디귿, 리을이기 때문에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.